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하나입니다. 삐까! 오늘 목소리가 이상하죠? 일단 목소리의 주인공을 불러봅니다. 산적아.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아나 누나 친동생 산적입니다. 누나가 지금 급성 후두염 때문에 목소리 상태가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하나입니다. 삐까. <laughs>
그래서 오늘 촬영분은 제가 더빙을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이더라 좀 헤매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혹시나 코로나 염려가 돼서 지난 며칠 꾸준히 코로나 검사를 했지만 음성이었습니다. 겨울이면 한 번씩 후두염이 오는데 올해는 좀 심하네요. 약 먹고 있으니 괜찮아질 겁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아반떼 HD입니다. 이 차는 제가 특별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 첫 차거든요. 진짜 좋아하는 차, 2007년식 차량입니다. 2007년의 노래 그래서 눈물 나 내 귓가에 네가 있는데 가슴아 눈물아 한숨아 사랑아 왜 잊지 못하니 떨쳐버리고 쉬지 못하니.
아니, 친남매인데 목소리는 왜 안 넓은 거지? 노래 잘하죠, 내 동생.
크. 갬성 노래가 많던 그 시절에 20대 사랑을 특히 받았던 아반떼, 정말 딱 보기에도 튜닝을 많이 했죠? 앞쪽부터 살펴봅시다. 뿅! 먼저 앞쪽 튜닝 내역입니다. 인커스 그릴과 인커스 front air dam, 그리고 언유주얼 파츠 front lip dam이 보입니다. 헬라 driving lamp와 6스피드 horn도 보이고요.
안쪽에 보여요.
눈 쪽에 예사롭지 않은데요. 오스람 daylight와 MNS 아이라인을 해놨습니다. 로테코리아 본넷 덕트와 로테코리아 휀다 덕트로 강력한 앞모습, 빵빵한 볼륨감을 완성했습니다. 이 차 아반떼 맞죠? 엔진룸 열었습니다. 룩손코리아 strut bar가 가장 먼저 보이고요. K&N 순정형 흡기 필터와 special edition oil catch, 인산철 배터리 등이 보입니다. 옆쪽으로 가시죠. 뿅! 네, 옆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반떼 하이브리드 side cut이 있네요. 안녕? 휠은 핸즈프라임 17인치 휠, 브레이크는 XG2P의 320mm, 리어도 320mm로 확장을 해놨습니다. 네오테크 앤서 컴포트 일체형 서스펜션을 껴서 옆 자세를 완성했네요. 사실 차주분이 올해 촬영한 튜닝 끝판왕 차주분 중에 가장 연장자십니다. 2022년엔 20대 차주가 많으셨거든요. 간만에 오빠 구독자를 만납니다. 오빠. 뿅.
아니, 귀엽게 해야지, 귀엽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오빠.
뿅! 무려 11월 달부터 촬영 신청을 하셨는데 이제야 뵙게 돼서 너무 반갑기도 합니다. 근데 수줍음이 많아 인터뷰를 안 한다고 하셨는데 와, 배기음은 하나도 안 수줍습니다. 들어보시죠. 뿅! 이니셜 D custom full 배기라인 기가 막히죠? JSR 사각팁으로 마무리. 뒤쪽 튜닝은 아반떼 하이브리드 범퍼를 이식했고요. 엑스티타늄 리메이크 에디션 윙으로 날아라 아반떼 룩을 완성했습니다. 자, 실내는 누가 봐도 달리기 위한 차죠? 룩손코리아 실내 센터바가 장착되어 있고요. 롤 케이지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샤벨트 정품 350파이 핸들과 그리디 볼트 게이지, 데피스타일 RPM 게이지 등이 차알못이 봐도 달리는 차 느낌을 제대로 줍니다. 2010년 슈퍼비전으로 순정 제품 이식을 했고요. 천장 스웨이드 트림과 무드 등 컬러 안전벨트 등으로 분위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면 벨로스터 앤 기어노브도 보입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빠밤.
빠밤.
사실 이 차량은 하체 보강도 정말 많이 했어요. 달리는 세팅을 제대로 해놓은 차입니다. 룩손코리아 앞 member bar와 rear member bar, front underbar, rear bar, 휀다 보강 등을 했고요. 각종 하체 부품들 restore 해놨는데 차를 띄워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상당히 아쉽습니다. 채널이 무럭무럭 커서 저만의 리프트를 가지기 기대해봅니다. 아나 누나도 무럭무럭 커서 170은 돼야 되는데 말이죠.
예!
자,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 끝판왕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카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뿅.
아우 추워. 아, 목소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추워. 아.
네, 오늘 차량 협찬해주신 차주님께는 이아나TV 달력과 실버 스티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